있어. 야, 구십구 퍼센트가
아니, 구라 좀 치지 마세요. 무슨 맨날 구라만 쳐.
아, 형이 그래서 여자친구가 없는 거예요, 지금까지.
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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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한 명만 좋아하면 된다니까는.
아. 왜? 뭐래?
뭐라고 뭐라고 뭐라고?
파토 파토라고 파토.
뭔 소리야?
아 씨발 내가 아 그 개새끼.
왜?
개성을 존중해 줄 줄 알아야 돼, 니는 좀.
저런 사람이 뭔 미팅을 나가.
아이, 아이고.
원래? 미안하단 말도 안 하네.
야, 야. 일로 와봐.
너, 너 일로 와, 너, 너, 너 말고 누가 있어 여기?
아, 새끼야. 사람을 치고 갔으면 새끼가 사과를 하고 가야지.
아, 아 일로 와, 일로 와, 여기, 여기, 여기까지 오라고, 여기까지.
교양이 없어.
여기까지 오라고, 여기까지.
오라고 오라고.
미친 새끼 아니야, 이 새끼.
야, 사람을 치웠으면 사과를 해야지.
핸드폰 집어넣어. 빨리 집어넣어, 빨리. 뭐 하는 거야? 이렇게 못 차리네, 이거.
야, 너 어디 살아?
여기.
어디 살아?
니 사는 데도 몰라, 야. 니 사는 데도 몰라?
어디 어디 사냐고 어디?
말을 하라고 말을! 아이씨,
야야야야.
아,
아이, 너! 야! 야, 너 어제 놀았어?
아니,
어? 너 지금 뭐, 뭐 하고 다니는 거였어, 지금? 어디가?
친구.
어? 일로 와봐.
아, 뭐라고.
어? 야, 어? 너 지금 치고 갔어? 어? 사람이 교양이 있으면, 어? 사과를 해야 될 거 아니야, 씹새끼야!
아,
야, 그냥 가.
가라고.
아, 형!
아, 안녕하세요. 저는 지나가는 서울 시민인데요. 어, 혹시 화장실. 어, 아빠! 아빠!
남자라면 자기 몸은 지킬 줄 알아야지. 응?
야.
아, 잠깐만, 잠깐만. 야, 근데 너는 진짜 너무한 거야. 어? 아니, 우리가 얼마나 기대를 하고 있었는지 알아? 이 신성한 미팅을. 너는 진짜로 어, 대한민국 이십 대 청년들의 꿈, 꿈만한 이, 어? 희망, 이거를 네가 아예 다 짓밟은 거야. 이, 아, 야, 밟아. 아.
아, 내가 뭐
야, 이 새끼들아!
도와주세요. 조용히 안 해.
가, 이 새끼야.
어디서 봤는데?
야, 가만하고.
야, 아, 씨.
형, 형, 형! 왜, 왜 그러세요? 어? 어? 아, 진짜. 아, 씨발. 아, 아, 형님, 그때는 제가 미처.
가, 이 새끼야.
아, 아, 감사합니다.
괜찮아요?
네. 감사합니다.
남자라면 자기 몸 자기가 지킬 줄 알아, 알아야죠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이 상태에서 감아가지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올라오든지. 그렇지. 높이고. 그렇지. 떨어지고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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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 더 올리고. 그렇지. 어, 얼굴이 그렇죠. 그렇죠.
형! 형!
아이 씨발 새끼.
괜찮으세요? 남자라면 자기 몸을 지킬줄 알아야죠.
남자라면 자기 몸은 지킬줄 알아야지. 응? 아, 야, 씨발 이제 이렇게 못 살겠다. 야, 유도할 때 격투기 하던 형이 있거든? 가서 씨발 우리도 배워보자. 격투기? 배울 수 있어? 아, 당연하지.
야, 야!
우리 씨발 배워가지고 더 이상 맞지 말아야지.
야, 그래!
그래! 가자!
형 이번에는 진짜 잘할 수
가보자, 씨발.
야, 손 모아, 손 모아!
있어!
야, 가자, 가자.
야,
가자, 가자, 가자.
야, 그래!
저 복싱 오늘.
야, 니네 형 진짜.
아, 빨리 와!
아, 고마워. 내가 진짜 잘할게.
똑바로 못해?
아, 아,
너 임마 너. 내가 복수한다, 개새끼. 죽여버릴 거야 이제. 내가 죽일 거야. 일 대일, 일 대일만 이기자.
아!
들어와, 들어와. 예! 자, 자, 새끼야, 그게 아니지.
One, two. 그렇지.
자,
딱! 빡! 빵!
어.
야, 이렇게 하라고, 새끼야.
넌 나한테 야, 야, 이런 거 그냥 쉽게 그냥 간단하게 one, two.
나이스! 새끼야. 나이스! 씨발 복수한다, 개새끼.
자, 자, 자.
양아치 근성 버리고 허리를 틀어서 딱 때리란 말이야, 임마.
오케이. 자, 한번 더, 한번 더, 한번 더.
좋아?
Knee kick, knee kick.
빨리, 빨리.
죽어!
이 새끼야, 그게 아니지.
나가, 나가 죽어, 이 새끼야.
들어가 연습해.
저래가지고 무슨 복수를 한다고? 아우.
슬슬 복수 빵빵 그 새끼 생각하면서 아!
자, one, two. One, two. 그렇지.
이렇게 해야지, 새끼야.
넌, 넌 타고났어.
아, 새끼.
넌 타고났어. 이 새끼는 타고난 놈이야.
야, 너 양아치 근성 버리고 그랬지, 이 새끼야.
어.
어? 아, 진짜.
아, 저 새끼도, 형, 저 새끼도 안 돼요. 저 새끼도 보니까 폼이 글러먹었어.
너 이런 식으로 할 거면 나한테 오지 말랬잖아.
제, 제가 한번 제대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제가 한번 제대로 보여드릴게요.
자, 킥이었어?